히알루론산의 부작용. 히알루론산은 미적 분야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생체 적합성 제품이다. 부작용이 있지만 훈련을 받은 전문가가 쉽게 예방할 수 있다. 최근 들어 곳곳마다 히알루론산의 부작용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 재생에 가장 높이 평가되는 제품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히알루론산은 특정 조직이 매우 얇아진 부위의 입체감을 제공한다. 개인 미용 및 위생관리 분야에서 히알루론산을 사용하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다. 히알루론산 시술을 받는 사람은 부작용을 피하고 최적의 결과를 얻기 위해 특정한 지침을 알아두어야 한다. 계속해서 읽어보고 피해야 할 점에 대한 몇 가지 권장 사항을 알아보자. 히알루론산의 부작용. 히알루론산을 사용한 후에는 부작용을 피하고자 일련의 조치를 따라야 한다. 부작용이 항상 제품의 직접적인 결과는 아니지만 전문가의 지침을 따르지 않아 발생할 수 있다. 해당 부위의 발적. 히알루론산의 부작용인 홍반은 국소 주사와 같은 외상으로 인해 발생한다. 하지만 사용되는 제품의 특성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이 증상은 약간의 염증과 함께 일시적인 발적으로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몇 시간에서 최대 2일까지 이어지지만 치유 과정의 속도를 높이고 시술 후 특수 크림을 사용하여 치유를 자극할 수 있다. 히알루론산으로 인한 멍. 멍은 일반적으로 약간의 염증과 함께 예상되며 며칠 이상 계속되지 않아야 한다. 이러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술 전후와 도중에 충분한 압력을 가하고 얼음찜질을 하자. 불필요한 항응고제나 제품을 복용하고 있다면 사용을 중단하자. 학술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피부 필러를 맞은 후 멍의 발생률은 19에서 24%이다. 비대칭. 히알루론산의 양이 비대칭을 초래할 수 있다. 코 양쪽에 있는 얼굴의 볼륨감에 일시적으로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큰 것처럼 말이다. 알레르기 반응 및 과민증. 신체는 히알루론산을 외부 물질로 인식하지 않고 흡수한다. 그 성분이 자연적인 신체 물질과 유사하기 때문이다. 모든 알레르기 반응은 국소 자극으로 나타난다. 피부 괴사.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할 위험이 가장 큰 부위는 미간이다. 이 부위가 강한 곁순환이 없는 활차상 동맥에 의해 관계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다른 곳에서 혈액을 받지 못한다. 에서는 필러를 주입하기 전에 바늘을 계속해서 앞뒤로 움직이며 흡인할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하면 피부 괴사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 히알루론산의 단기 부작용. 앞서 언급한 유형과 같은 히알루론산의 일부 부작용은 단기적으로 나타나지만 즉각적이지는 않다. 손으로 만져지거나 눈에 보이는 결절. 결절과 혹은 피부 필러 사용의 결과로 나타나는 일반적인 합병증이다. 이는 염증성 또는 비염증성 결절로 분류된다. 4주에서 1년 이상 이어지는 후발성 결절은 흔히 히알루론산에 대한 염증성 면역 반응이다. 학술지에 따르면 염증성 결절은 영구 충전물에서 더 흔히 발생한다. 하지만 임시 충전물 사용 후 발생한 사례에 대한 보고도 있다. 단순 포진 바이러스를 활성화한다. 담당 전문가는 헤르페스가 있는 사람의 입술 부위에 필러를 주입할 때 예방 차원에서 포진 치료를 해야 한다. 히알루론산은 일반적으로 얼굴의 신경에 자리 잡은 헤르페스 감염을 활성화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이다. 히알루론산의 장기 부작용. 히알루론산의 사용 후 수개월에서 수년간의 장기적인 합병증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개입 시간으로 인해 잘못 진단된다. 따라서 이러한 치료와 관련하여 이를 사용하기가 쉽지 않다. 육아종. 육아종성 이물 반응은 히알루론산을 주입하고 나서 몇 년 후에 발생할 수 있다. 이 과정은 무증상이거나 홍반 및 부종을 수반한다. 지속적인 이물 반응은 병변 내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주사로 치료할 수 있다. 하지만 미국 피부외과학회는 연구를 통해 히알루로니다아제를 이처럼 원치 않는 영향에 대한 가능한 치료법으로 제시한다. 필러의 이동. 히알루론산의 이동은 연조직 필러 주입과 관련되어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 중 하나이다.
따라서 적용된 물질이 주입한 부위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얼굴의 결절, 혹, 부종을 평가할 때 몇 년 후에도 조직에 남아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전문가 시술의 중요성. 히알루론산 필러로 인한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많은 전략이 있다. 부작용에 대한 전문가의 적절한 실용 지식이 필수적이다. 올바른 주입법을 수행할 때는 원치 않는 반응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후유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한다. 따라서 시술 전후의 정보를 얻고 지침을 따르자.